오늘은 3월 8일, 3월 8일 여기는 제주 장용팜 농원입니다. 요새 비가 좀 며칠 왔는데 비 왔다고 이렇게 버섯이, 이게 자연산 버섯입니다. 자연산 버섯이 이렇게 삐죽삐죽삐죽 올라오니까 어느새 이렇게 삭가서 썼답니다. <clears throat> 겨우 내내 날씨가 따뜻해서 버섯이 자라지 않아 갖고 장용팜 내 부부는 너무너무 고민이 많았답니다. 그런데 예쁘게도 요새 비가 왔다고 이렇게 자라주니까 대표님 내가 웃음이 활짝 피게 되었답니다. 자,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요? <clears throat> 버섯이 어느새 이렇게 많이 자란 것도 있고요. 이제 거의 다 따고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따고 있습니다. 또 비가 오면 또 자라겠죠.